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. 애플러브 언니 누나예요. 오늘은 애플러브 언니 누나랑 같이 숫자송을 배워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준비 시작! 일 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삼 초는 어떻게 기다려. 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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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 널 사랑해. 오늘은 말할 거야. 육십억 지구에서 널 만난 걸 칠럭키야 사랑해. 여기저기 한눈 팔지 말고 나를 봐. 좋아해 나를 향해 웃는 미소 매일매일 보여줘. 팔딱팔딱 뛰는 가슴 구해줘 내 맘. 십 년이 가도 너를 사랑해. 언제나 이맘 변치 않을게. 이제 친구들이 한번 불러볼게요. 와우! 엄청 잘했어요. 애플러브 언니 누나는 내일 더 신나는 동요로 찾아뵐게요. 어린이 친구들 내일 만나요. 안녕!